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신화 속에서 찾아낸 꽃 이야기입니다. 그럼 꽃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청년 아도니스, 아네모네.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아들 에로스는 장난이 무척 심했어요. 누구든 에로스의 화살을 심장에 맞게 되면 뜨거운 사랑에 빠지게 되죠. 에로스는 장난삼아 어머니 아프로디테의 심장에 화살을 쏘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 날이었어요. 아프로디테는 사냥을 나갔다가 아도니스라는 아름다운 청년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야. 아프로디테는 그만 아도니스에게 반하고 말았어요. 아도니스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었어요. 아도니스를 한 번이라도 본 아가씨들은 가슴이 두근거려서 잠을 못 이룰 정도였답니다. 하지만 아도니스는 아가씨들에게는 관심이 없었어요. 아도니스가 좋아하는 것은 오직 사냥뿐이었습니다. 아프로디테 역시 사냥 솜씨가 무척 뛰어난 여신이었어요. 아도니스도 사냥을 하는 아프로디테의 모습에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어요. 아도니스, 당신과 함께 사냥을 하고 싶어요. 좋아요. 우리 매일 숲에서 만나기로 해요. 아프로디테와 아도니스는 그날부터 함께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하루 종일 사냥을 즐기기도 했고 또 어느 날은 숲과 들판을 뛰어다니며 놀기도 했어요. 당신은 정말 멋진 여신이에요. 저도 당신처럼 아름다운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아도니스는 점점 아름답고 활발한 아프로디테 여신의 매력에 빠져들었어요. 물론 아프로디테도 아도니스를 마음속 깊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프로디테는 이따금 아도니스가 걱정되기도 했어요.
나 때문에 혹시 아도니스가 잘못된 건 아닐까? 그리스에는 사람이 신의 사랑을 많이 받으면 오래 살지 못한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프로디테는 신들의 회의에 참석해야 했습니다. 아프로디테는 아도니스 곁에만 머물고 싶었지만 그럴 수는 없는 노릇이었어요. 여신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었으니까요. 아도니스, 난 내일 올림포스 신전에서 열리는 신들의 회의에 참석해야 해요. 이틀 동안은 당신을 볼 수 없어요. 어쩌죠? 아프로디테는 슬픈 얼굴로 말했어요. 괜찮아요. 아프로디테. 이틀은 금방 지나갈 거예요. 아도니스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면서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프로디테의 표정은 밝지 않았어요. 왠지 아도니스를 혼자 두고 가면 나쁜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도니스, 내가 없는 동안에 당신에게 나쁜 일이라도 생기면 어떡하죠? 내 사냥 솜씨가 뛰어난 건 당신이 잘 알잖아요. 그건 잘 알지만 왠지 마음이 불안해요. 사냥할 때 조심할 테니까 걱정 말아요. 이젠 됐죠? 알았어요. 그럼 한 가지만 나랑 약속해요. 사나운 동물은 사냥하지 않겠다고. 당신이 아무리 사냥을 잘해도 화가 나서 날뛰는 멧돼지를 다스릴 수는 없어요. 약속할게요. 사나운 동물은 쫓지 않을게요. 아프로디테는 아도니스의 맹세를 듣고서야 올림포스 신전을 향해 발길을 옮겼습니다. 아프로디테가 떠난 지 이틀째 되던 날이었어요.
혼자 남은 아도니스는 여전히 사냥하기에 바빴습니다. 아, 멧돼지다! 여기서 창을 던지면 정확히 맞힐 수 있겠어. 아도니스는 사냥감에 정신이 팔려 아프로디테와의 약속은 까맣게 잊고 말았습니다. 자, 받아라! 아도니스는 멧돼지를 향해 힘껏 창을 던졌어요. 하지만 창은 멧돼지를 살짝 비껴갔습니다. 아, 창이 빗나가다니! 성난 멧돼지는 아도니스를 향해 곧장 달려들었어요. 아프로디테, 살려줘요! 아도니스는 소리쳤어요. 그만 멧돼지의 날카로운 어금니에 목을 찔리고 만 거예요. 신전에서 회의를 하던 아프로디테는 아도니스의 비명소리를 들었어요. 아도니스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프로디테는 벌떡 일어나 아도니스가 사냥하던 곳으로 달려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아도니스는 많은 피를 흘린 채 쓰러져 있었어요. 아도니스, 아도니스, 정신 차려요. 아프로디테는 아도니스를 불러보았지만 소용없었어요. 아도니스는 이미 숨을 거둔 뒤였습니다. 내가 곁에 있었다면 당신은 죽지 않았을 텐데. <laughs> 아프로디테는 흐느껴 울었어요. 아도니스를 이렇게 보낼 수는 없어. 아프로디테는 아도니스를 쓰다듬으면서 주문을 외듯 이렇게 말했어요. 아도니스, 당신이 흘린 붉은 피는 봄이 오면 꽃이 되어 아름답게 피어날 거예요. 그리고 피로 젖은 땅 위에 술을 몇 방울 떨어뜨렸어요. 그러자 그곳에서 정말로 붉은 꽃이 아름답게 피어났어요. 하지만 그 꽃은 바람에 약해서 봄바람이 불면 금세 져버렸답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젊은 나이에 목숨을 잃은 아도니스를 떠올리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선행입니다.